대구시가 가장 안전한 도시, 재난안전산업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. 제삼백이 회 임시회 기획행정위원회 소식 함께합니다.
대구광역시 재난 안전산업 진흥에 관한 연기는 두 모금만 마셔도 의식을 잃을 수 있으며
지역 재난안전산업 진흥 및 관련 지역기업 육성을 위해 전태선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재난안전산업진흥에 관한 조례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. 전 의원은 전 세계적으로 안전산업 시장은 연평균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음을 강조하며 이번 조례안을 통해 지역 재난안전산업을 대구시가 체계적으로 진흥 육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도록 했습니다.
생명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으로 본안을 재난대비 물품의 종류를 기준으로 시설 및 시설 이외의 시설 일일이 분석하여 아, 현재로서는
조례안이 통과됨에 따라 관련 지역 중소기업의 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, 시민의 안전한 삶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며 우리 지역에서 매년 개최하는 대한민국 쿨산업전, 국제소방안전박람회 등과 연계함으로써 관련 산업 발전에 한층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.
사용 방해 금지를 안 제팔 조에서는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폭염과 태풍같이 시 재난 대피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제안
이외에 재난 시 긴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대피물품 지원을 위한 대구광역시 재난대피물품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과 국기의 점검 관리에 관한 사항을 담은 대구광역시 국기게양일 지정 및 국기 선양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. 기획행정위원회는 또 재난안전실과 소방안전본부 등 소관부서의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를 진행했습니다.
물품 비치 기간 및 시설을 의무, 지원, 권장 대상으로 구분하여 놓으면.
기획행정위원회 위원들은 이번 임시회 기간 중 대구정책연구원을 방문해 운영 상황을 살피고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 개발 방안 등을 함께 논의했습니다.